그리고 저희 메달리스트 최지훈 박성환.
아유, 축하해, 축하해.
작년에 우승하고 안 울었던 것 같은데.
작년에 우승할 때 안 울었지? 울었어. 우승할 때?
아, 박수. 축하, 축하.
퍼펙트 깨졌네. 영영영이었는데.
아, 아이, 아이, 축하, 축하. 야, 그 어려운 거 해냈어. 진짜 어려운 거.
아, 진영이 때문에 계속 붙이고 있다. 죄송합니다. 계속, 계속 붙이고 있어.
Hey! Oh, oh, yeah! Oh, no! Okay! Okay! Oh, nice! Nice!
이거 찍은 대신 그거 있어.
뭐요?
입금돼. 이거 한번 찍으면 커피가.
아, 안녕하십니까. 우와.
봐, 니, 니처럼 사이즈 큰 거 주잖아.
우와, 감사합니다.
아무나 안 준다 이거.
예, 뭔데요? 무슨 촬영이에요?
몰라. 나도 몰라.
뭔데요?
형이 어, 야, 두 개밖에 없어.
아, 정영 일로 와.
혜영이는 우성이보다 돼지가 아니니까 자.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민식이 친한 선수들 한번 아... 만나고 싶어서 온 거거든요.
어.
영광입니다, 선배님.
이거 랜더스 그거 그거 아니에요?
네, 스티브.
근데 저 진짜 자주 봐요. 에레디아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선수가 너무 재밌어서 막 그 추석 때 자기 있는 것도 봤고, 그리고 또 막 아침에 막 출근해서 그 추신수 선배랑 그거 라면 하는 거 그것도 봤어요. 이번에 또 누구 했는데?
야, 선배님 하니까 네 얼굴이 더 선배님인데. 씨.
아니 그, 그거 있잖아, 또 누구 했는데?
맞아요. 하재호 선수랑.
아, 맞아. 그것도 진짜 재밌게 봤어요.
어, 구독하셨어요 혹시?
구독은 저희 저, 저, 저희 팀밖에 안 하죠. 제가 보는 데가 에스에스지랑 저기 삼성도 재밌더라고요.
핫한
에스에스지에는 김민식이 있고 삼성에는 류지혁이 있잖아. 그래서 보는 거야. 어, 왔다 갔다 형. 국가대표 국가대표.
야, 국가대표.
그러면 저는 이제 진짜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형 갈게요.
친하다고?
형 커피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지민 선수 되게 저희 의산 선수 많이 닮았다고 얘기 많이 해요.
아이, 그럼 얘 기분 나쁘잖아요. 얘는 그래도 국가대표 금메달리스트인데 어디 그따 와인부부로 갖다 줘요. 어, 전의산 알아 몰라?
아니, 많이 들어봤어.
아, 많이 들었다고? 닮았다고? 기분이 어땠어?
딱히.
어? 딱히 좋진 않았다? <laughs>
그냥 그냥 그랬, 그냥 그랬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이거 씨 커피값도 안 나와.
축하드립니다, 선수님.
저 스티브 너무 많이 촬영 나가는 건데.
어, 출연이요? 한 번 나왔어요, 한 번.
두 번째잖아요.
네.
안 돼요.
네?
저는 기아 타이거즈여가지고 나가면 안 돼요.
그 네, 감사합니다.
어, 지민아. 축하해.
안녕하세요. 아, 이거 스티브예요?
네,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너, 너 한번 찍고 싶어요.
아, 진짜요?
음료수 나눠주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어제 형우 선수가 물어봐달라고 한 게 있는데.
네. 어떤 거요?
돼요.
말해.
돼요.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말해도 돼요.
형우 선수
태세전환이, 태세전환이 완전 완전
왜요? 어떤 거요?
그 형우 선수한테 홈런 맞았을 때 기분이 어땠는지 <laughs> 물어봐달라고 하셔가지고.
할 질문이 뭐가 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말했거든? 그거 말했거든? 아, 이러면 진짜 저 이거 방송에 못 내요 이랬거든? 바로 갑자기 바로 이래버리네. 와.
아, 근데 그때는 그때는 솔직히 잘 쳤어요, 형우가.
어떠셨어요?
다 던졌는데 다 커트해서 와, 이거 뭐 던져야 되나 했는데 그때 체인지업이 안 좋았거든요. 근데 또 하필 그때 스트라이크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걸렸죠 그냥.
난 내, 내 그게 바쁜데 지금.
그때 형들한테 그때 욕 엄청 먹었거든요. 하나 해줬냐고 자꾸.
어차피 이겼잖아. 기아가 이겼잖아.
그치.
홈런 두 개 쳤는데 그치. 최대한 두 개 다 졌어.
다 쳤어요, 고등학교 때 다 쳤거든요.
지민 건 못 쳐요. 절대 못 쳐요.
왜요?
네? 지민은요 이상해요. 타자가 제일 싫어하는 스타일. 고등학교 때는요 공이 반드시 온 게 없어가지고 힘들었는데 지금은 공 반드시 오는데 치기 쉽지 않, 않겠더라고요.
최고의 칭찬 아니에요?
그쵸.
이렇게 숨으셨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혹시, 혹시 지민 선수는 누구 보러 오신 거예요?
그 아이여가지고
누구 보러 오신 거예요?
같이 왔어요. 그냥 제가 데리고 왔어요, 지민이.
아,
여기는 이제 질롱이 질롱 질롱 배터리 광주일고 배터리. 출연, 출연료잖아요. 출연료.
근데 그 광주일고 때 선생님 주장 아니었어요?
네.
주장이었죠.
어떤 주장이었어요, 형우 선수?
어떤 주장이었어요? 이거 방송에 못 나가.
왜요?
야구, 야구 그만둬야 돼요?
<laughs>
약간 진짜 주장이죠. 저는 이제
저 하잔 대로 하는 스타일.
네, 형우 선수가 구단, 저희 구단에서 좀 조용하고 이런 스타일이라서 좀 어떤 주장이었을지 좀 상, 네.
형우요? 그냥 지금이랑 반대인 것 같아요. <laughs> 목표 생겼어요. 전구단 유튜브 썸네일 얼굴 하기.
어, 썸네일 해주세요 그거.
저 썸네일 써주세요 이번에.
그, 그
케이티, 케이티 썸네일 한번 했거든요.
기아 팬이 많잖아요.
형우 선수 잘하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형우요?
네.
형우는 뭐 워낙 잘하고 있어서 저희 팀에 또 최고참이신 최형우 선배님 계시거든요. 형우 선배님이 형우를 완전 응원해요. 이름이 같아서.
저한테도 저한테도 맨날 그러시거든요. 카톡으로. 다른 구단 사람들 중에 자기가 아마 제일 응원할 거라고. 형우야 화이팅 맨날 이래요.
가장 큰 뒷배.
어?
<laughs>
어? 도플갱어다.
한 번만 같이 서보시면 안 돼요? 한 번만 같이 서보시면 안 돼요?
미안해, 내가 더 나아요.
어? 서... 더 본인이 더 낫대요.
쫙!
진짜 닮은 것 같아요.
장난 아니야. 내가 더 낫다고.
야, 형아 너도 와.
닮은 것 같아요.
미안.
미안해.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